네, 우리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정쌤입니다. 오늘은 2025년 7월 16일이고 이제 9월 평가원까지는 한 달 반 정도 남았고요. 수시원서 접수까지도 두 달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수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하나씩 하나씩 정보를 드릴까 합니다. 일단 제가 드리는 정보들은요, 수시에 대한 일반적인 내용, 학생부 교과 전형, 학생부 종합 전형의 일반적인 정보, 그리고 수리논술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이후에 남아있는 일정을 먼저 살펴보시면 9월 3일 날 9월 모의평가를 봅니다. 5일 정도 후인 9월 8일부터 9월 12일까지 각 대학별로 이 중에서 3일 이상의 날을 선택해서 수시 원서 접수를 합니다. 그러니까 9월 평가원쯤에는 여러분이 수시를 뭘 쓸지의 계획이 정확히 들어서 있고 9월 평가원 결과에 따라서 수능 최저를 고려해서 지원을 하는데, 이 이후에 수시를 뭘 쓸지 결정하면 조금 늦고 그때 되면요 마음이 복잡하고 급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미리미리 생각을 좁혀 놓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11월 13일 날 수능시험 보고 12월 5일 날 수능 성적이 발표되고 12월 12일부터 수시 합격자 최초 합격자 발표를 하고 등록하고 충원 합격자를 발표하고 나면 12월 24일 날 모든 게 수시에 대해서는 끝이 납니다. 정시는 그 이후에 12월 29일부터 2월 중순 정도까지 해서 정시 원서 모집이 진행되고 합격자를 발표하고 등록까지 이어지는 절차가 따라갑니다. 그러면 수시와 정시의 가장 큰 차이점부터 말씀드리면, 수시는 9월 8일 날부터 원서 접수를 시작해서 12월 24일까지 마지막 추가 합격자까지 등록을 하고 나면 끝나고, 정시는 12월 29일부터 내년 2월 3일까지 이루어지는데요. 어떻게 선발하냐면 학생부 교과는 교과 성적은 무조건 포함하고 대학마다 수능 최저가 있거나 없거나, 학생부 종합은 학생부 전체를 가지고 평가하고 그 이후에는 면접이 있거나 없거나 수능 최저가 있거나 없거나, 논술 전형은 논술은 무조건 보고요. 교과는 반영하는 것도 있고 안 하는 것도 있고 수능 최저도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시는 수능 시험 성적을 반영하고 일부 최상위권 대학의 경우에는 요즘에 교과를 반영하는 대학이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지원 방법은 전형당 한 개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대학당 한 개는 아니고요. 대학의 전형당 한 개를 지원할 수 있고 총 6개 지원 가능한데, 정시는 가나다군에 한 개씩 총 3번 지원 가능하고요. 특징은 전형당 독립적이죠.
물론 수능 성적으로 뽑는 정시도 전형당 독립적이긴 한데 여러분의 수능 성적표를 가지고 지원을 하기 때문에 지원하는 대학이 편차가 거의 없는, 사실상 거의 굳어지는 전형이 정시고, 지원할 때 합격을 예측할 수 있느냐의 가능성은 정시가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정시는 안정 지원하면 무조건 합격이 보장되고요. 경계선에 있는 대학 정도만 합격, 불합격이 불확실하고, 수시들이 대부분 합격 가능성이 낮는데 그 중에서 교과는 정량적인 내신 성적으로 평가를 하기 때문에 합불이 꽤 많이 예측 가능하고, 그 다음이 논술과 종합이 합격, 불합격의 예측 가능성이 매우 낮아요. 붙을지 떨어질지 모른다 이런 뜻인 거고요. 경쟁률은요, 이렇게 예측 가능성하고 비례하는데 정시가 5대1 정도 됩니다. 인서울의 평균 정도가. 그 다음 학생부 교과가 10대1, 종합 20대1, 논술 전형이 50대1. 즉 불확실성이 클수록 학생들이 기대를 하고 마구마구 지원을 한다, 이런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수시와 정시는 여러 가지 차이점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차이점은 원서 접수 시기입니다. 수시는 수능 전에 지원을 하고요. 정시는 수능 성적표를 받고 지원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은 고1, 고2, 고3으로 갈수록 조금씩 조금씩 기대치가 낮아지긴 하지만 현재 2025년 7월에 우리 고3 학생들은 여전히 여전히 자신의 실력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상향으로 지원을 하고 아직도 꿈에 따라 지원을 하는 경향이 높고, 수능시험을 보고 나면 여러분의 수시 지원은 적절했는지 아니면 너무 높였었는지 때로는 낮췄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고, 그 이후에 면접이나 논술 등에 참여할 건지 말 건지 결정할 수 있는 결정권이 있습니다. 반면에 정시는 수능시험 보고 나서 수능 성적 발표하고 수시의 최종 합격자까지 확인하고 수시에서 모두 다 불합격이 됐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시점에서 여러분은 대입 1차인 수시도 남아있고 정시도 남아있으니까 비교적 상향 지원을 많이 하려고 하는데, 수시가 모두 탈락하고 정시로 가게 되면은 마음의 여유도 없고 더 절박한 코너에 몰린 심정으로 정시 지원을 하게 됩니다. 물론 수능을 아주 잘 봐서 수시를 포기해버리고 정시로 바로 간 학생들은 정시의 성공 가능성을 이미 확인했기 때문에 정시에 가서도 좋은 대학을 지원할 수 있어요. 오늘은 수시와 정시의 큰 틀에 대한 설명 먼저 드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는 수시로 대학 갈 거예요. 고3 학생들이 이런 경향이 많습니다. 수시로 대학 갈 거라고 정시를 이미 소홀하기 시작한 학생들이 많아요. 근데 수시든 정시든 뭐든 간에 대학 입시는 기본적으로 강력하게 경쟁을 하면서 입시가 진행됩니다.
이 사실을 망각하는 수험생들이 은근히 많아요. 경쟁자가 옆에 있지 않고 반 친구처럼 느슨하게 공부를 하는 학생들이 경쟁자의 전부인 줄 아는데, 실제로 여러분이 보이지 않는 먼 곳에 있는 경쟁자들 중에서는 매우 강력한 실력자들이 많다는 사실이에요. 학생부 교과나 정시는 지원할 때 최근 몇 년간의 정량적인 입시 결과를 보고 지원하면 합격이 확실하게 보장될 수 있고, 학생부 종합전형은 대학별 평가 기준이 명확하지 않고 평가 자체가 정성적이라는 점과 대부분 상위권 대학에서는 면접을 통해서 학생을 선발하니까 지금부터 잘해야 될 요소들이 남아있고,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하향지원, 안정지원이란 말은 잘 성립하지 않습니다. 논술 전형도 마찬가지입니다. 논술 시험 준비를 해서 시험을 봐서 합격자를 가리는 전형이니까 논술 시험 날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당연히 결과가 달라질 수 있죠. 그리고 수리논술 같은 경우에는 수학 실력만으로 합격자를 가리는 것이므로 정시로 연대를 갈 수 있는 학생이 수리논술로 광운대 합격을 장담할 수 없습니다. 물론 그렇게 지원은 당연히 안 하겠지만 논술에서는 상위권 대학과 중위권 대학의 합격을 누구도 장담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논술 전형에서도 하향 안정지원은 성립하지 않는다. 수시로 대학 갈 거야 라고 말한 학생이 말도 안 되게 아래 대학을 지원하지 않는 이상 누구나 다 간당간당하게 좋은 대학을 합격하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수시로 대학 갈 거야 라는 그런 계획은 무조건 성공할 거라고 예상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수험생들이, 특히 고3 학생들이 정시를 아예 포기해버리고 수능 최저만 맞춰서 수시에만 올인하겠다라는 전략은 저는 절대 반대입니다. 저희 대치수학의 바다는 재수 정규반 학원인데요. 매년 초에 입학 상담을 해보면 고3 때 수시로 대학 갈 줄 알고 정시를 다 포기했다가 수시 6장 떨어지니까 당연히 정시의 기회는 없는 거죠. 그렇게 해서 재수를 시작하는 학생들이 많고, 재수를 또 시작할 때는 다시 정시를 하겠다라는 계획을 세우는데 고3 때 정시를 포기해버렸으니까 일부 과목은 거의 노베인 상태잖아요. 그러면 재수할 때도 또한 비슷한 고민을 비슷한 시기에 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합격증을 손에 쥐기 전까지는 내가 뭘로 갈 거야 이렇게 속단하지 말고 가능성이 있는 기회는 모두 살려두는 게 좋다. 기본적으로는 그래야 된다라는 거고, 재수생의 경우에는 고3 때 수시를 6장 썼다가 떨어지고 그 이후에 잘 안 됐기 때문에 이번에는 수시를 안 쓰겠다고 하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제가 보면 수시를 안 쓰겠다고 하는 그 선언을 하기 전에 우리 학생들이 수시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는 경우가 더 많다고 판단이 됩니다. 정시 올인만 고집하는 학생들은요, 자신의 정시보다 더 잘 갈 수 있는 수시가 있다면, 학생부 교과나 종합이나 논술에 기회가 있다면 그 기회를 살려야 되는데, 뭔가 새로운 기회를 찾는 것도 귀찮고 부담스럽고 그냥 나 정시만 하면 안 될까요? 이렇게 대충대충에 의해서 새로운 기회가 있을 수도 있는데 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만약에 정시 점수가 잘 나와서 정시로 좋은 대학을 갈 가능성이 있다면 괜찮아요. 그런데 정시로도 인서울이 안 되는 학생들은 수도권을 벗어나면 내신 3점대, 4점대, 5점대 학생들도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대학에 합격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그런 대학 갈 바에는 그냥 정시에 올인해서 인서울 가겠다라고 계획을 세웠는데 나중에 그 계획이 실패하면 그냥 수시로 대학을 가는 것보다 훨씬 못 가는 경우도 매우 많다. 그러니까 정시와 수시로 갈 수 있는 대학들을 꼼꼼히 시간을 내서 찾아보고 진짜 내가 수시의 기회가 원천적으로 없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정시 올인을 해도 하는 게 좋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 정시는 기준점, 수시는 도약이죠. 이건 대부분의 학생들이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오해하는 게 뭐냐면 수시를 공짜로 주어진 보너스라고 생각하는 게 조금 문제입니다. 일단 가장 바르게 수시를 지원하는 케이스는 뭐냐면 여러 번의 모의고사를 통해서 여러분의 수능 실력을 확인하고 있어요. 지금도 확인하고 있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9월 평가원 시험 정도를 보면 여러분이 수능에서 몇 점 맞을지는 거의 고정됩니다. 물론 그 이후에도 두 달이 넘는 시간이 있지만 고3의 경우에는 9평보다 수능을 잘 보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9월 평가원 성적을 수능 성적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의 수능 예상 대학을 뽑으면 되는데, 우리 고3 학생들은 9월 평가원 이후에도 수능을 훨씬 더 잘 볼 거라고 기대를 해요. 그래서 그 기대를 올려놓고 그 오른 기대보다 더 높은 수시 지원을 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 아이가 성적 올린대요. 탐구는 지금부터 공부한대요. 국어는 2등급까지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근거 없는 막연한 희망으로 정시 예상 성적을 올려잡고 수시는 그것보다 더 상향해서 원서를 쓰면 큰일 난다. 이렇게 틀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얘기는 우리 고3 학생들에게 해당되는 얘기인데, 어차피 재수할 거니까 이 말은 뭐냐면 선생님 말씀 제가 다 알겠어요. 제가 정시도 높지 않고 이런 거 다 알겠는데 나는 어차피 재수할 거니까 수시는 상향으로 한번 쳐볼게요. 아무것도 따지지 않고 내가 평소에 관심 가졌던 꿈의 대학들을 6장을 원서를 쓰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근데 재수하면 확실히 성공이 보장되나요? 여러분이 1년의 시간을 더 갖는 건 맞아요. 기회가 되는 건 맞지만 재수 자체가 성공을 보장해 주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현재 고3인 학생들이 수시 원서를 쓸 때는 재수는 없는 것처럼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의 성적을 냉정하게 평가하고 그 성적에 따라서 수시 원서를 써야지. 그리고 합격했다면 그 이후에 조금 더 큰 꿈을 꾸기 위해서 한 번 더 재수를 할 수도 있죠. 그런 거 따지지 않고 수시 6장, 정시 6장을 무조건 초상향으로 다 써버리잖아요. 그러면 원서를 쓰는 날은 내가 좋은 대학을 갈 수도 있겠구나라는 근거 없는 희망에 부풀긴 하지만 그 이후에 논술 준비를 할 때는 자신의 실력과 맞지 않기 때문에 공부하면서 괴로워하고 시험 보는 날 또 괴롭고 합격자 발표하는 날 다 떨어지면 한 번 더 괴롭습니다. 그러니까 초상향 지원은 정신건강에도 좋지 않을 뿐더러 떨어졌더라도 내가 어떤 이유 때문에 떨어졌는지를 알아야 재수할 때 그걸 반면교사로 삼을 텐데 그런 근거가 사라지는 거예요. 막 지원하면. 그러니 7월 현재 재수를 조금씩 조금씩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는 학생이라도 수시나 정시카드는 올해가 끝인 것처럼 써야 내년에 그게 도움이 된다는 사실 정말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현실을 잘 인정하는 바탕 위에서 수시 지원을 꼭 하시라는 의미로 오늘 첫 영상 찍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수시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A부터 Z까지 여러 편에 걸쳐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정쌤이었습니다. 안녕.